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마귀의 타락 양상입니다. 이 본문 가지고요, 한 여러 시간, 아, 몇, 몇 주 동안 이걸 계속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마귀의 타락 양상인데요. 성경에는요, 마귀를 가리키는 수많은 이름들이 나와 있어요. 참 많은 이름들이요. 이제 이 이름들은 마귀의 사, 사역과 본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마귀를 옛뱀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오늘 계시록 이십 장 일 절 삼 절과 옛뱀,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사단을 잡아 일천 년 동안 가두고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왜 마귀를 들짐승 가운데 하나인 뱀으로 표현했는지 생각해 보셨어요? 왜 뱀으로? 물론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사람은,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이 못 들어가지만 뱀으로 들어갈 수 있다, 뭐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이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마귀는 피조물이다, 이걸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눈으로 볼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는 실물로 나타낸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이제 계속 육 절까지 있는 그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루시엘을 피조물로 창조하실 때 다른 천사보다 가장 아름답게 지었나 봐요. 가장, 가장 완전하게 지었나 봐요. 그렇지만 결국은 저주받은 존재가 됐습니다. 그 아름다움 때문에 우리나라 말에 과유불급이라는 것이 있어요. 너무, 너무 많은 것보다 모자른 게 낫다. 너무 많아서 너무 아름다우니까 그것 때문에 타락해버립니다. 뭐 돈 많은 사람들이 돈이 너무 많아버리니까 그것 때문에 타락해서 엉뚱한 짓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아름답게 지어졌는데 저주받은 존재가 되어서 타락한 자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는 마귀의 상징된 뱀이 등장합니다. 마귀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뱀으로 표현을 합니다. 성경은요, 마귀를 들짐승인 뱀으로 나타내신 것, 그것을 보는 것은요, 유혹자를 등장시키는, 유혹할 수 있는 자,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유혹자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기 위해, 위해서 뱀으로 보여줍니다. 천사는 보이지 않습니다. 눈으로 볼 수 없어요. 근데 뱀으로 유혹자가 나타나는, 여러분들 천사는 보이지 않습니다. 귀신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혹하는 자가 눈에 보이게 여러분의 이웃, 가까운 자들이 넘어지게 유혹한다는 거죠. 사람과 존, 대화할 수 있는 존재, 뱀과 대화, 대화하는 것, 사람이 뱀과 대화하는 건 이건 상상하면 안 됩니다. 근데 하와의 실수가, 결정적인 실수가 그거죠. 뱀과 대화를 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뱀으로 그 모습을 보면서 유혹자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것을 전 이 말씀을 보면서 풀이해 나갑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가운데 마귀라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확인케 하기 위해서, 유혹하는 자가 있다는 걸 하기 위해서 그렇게 뱀으로 표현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마귀는 관념적 존재 아닙니다. 상상적 존재 아닙니다. 실제적인 존재요. 실존하는 존재입니다. 피조물로서 사람이, 사람이 실체가 있는 존재인 것 같이 마귀도 실체가 있는 존재입니다. 다만 육체가 없을 뿐입니다. 인간이 그 들짐승과 대화를 나눈 것은 가시적인 면에서나 사실적인 면에서 마귀가 피조물인 것을 증거하기 위한 그런 것이기도 합니다. 마귀는 하나님이 지으신 영적 존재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인간과 들짐승을 다 친히 지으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뱀이 유혹자로 변합니다. 짐승이었다고 합니다. 뱀도 네 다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뱀을 잡아서 보면요, 앞다리 뒷다리가 있었던 그 퇴화 흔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성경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들짐승 중에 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유일하시고 하나님만 영원하신 하나님을 뜻하고 있습니다. 유혹자인 뱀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속에서 나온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유혹할 때 어떻게 뭐 벼랑을 뚝 떨어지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것들, 이 우리를 유혹한다는 거죠. 육신의 돈이 안목의 이생의 자랑, 이것으로 인해서 그렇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 인간, 천사, 이 세 영적 존재, 존재 중에서요, 하나님만 유일하세요. 하나님만 유일하세요. 스스로 자존하시고 유일하세요. 모든 만물에게는 다 창조하시는 분이 있는데 하나님만 스스로 창조한 이가 없어요. 하나님만 스스로 영원토록 영원히 존재하세요. 여러분, 오늘 천사의 세 부류, 물론 더 많이 나눌 수도 있겠지만 그 크게 이제 성경에 나타나는 세 부류를 이렇게 나눠보면요, 크게 나눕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아름다움과 찬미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섬김을 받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루시 엘이라고 해서 빛나는 천사라고 하는 그 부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주위에서 아주 매우 막강한 힘으로 행사하는, 힘을 행사하는 군대 위력을 가진 그 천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가엘과 같은 힘, 장군, 전쟁하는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메시지를 나타내기 위한 사역을 위한 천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가브리엘 같은. 루시엘은 아름다운 노래와 아름다움으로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천사의 그룹을 대표하는 자입니다. 미가엘은 힘을 상징하는 그룹의 대표이고, 가브리엘은 하나님의 계시를 담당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그룹의 대표입니다. 물론 뭐 스랍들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만, 이 세 천사의 그 그룹을 보면요, 이 루시엘을 대장으로 삼아서 그 밑에, 미가엘을 대장으로 삼아서 그 밑에, 가브리엘을 그 대장으로 삼아서 그 밑에 많은 천사들이 있다는 거죠. 부하들을 거느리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데 그 중에 루시엘 천사가 타락을 합니다. 아름다움 때문에. 아름다움 때문에. 자기 아름다움 때문에 자기 도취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마귀가 돼버립니다. 루시엘은 아주, 아주 아름답고 영화롭고 완전하게 지음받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완전한 자가 타락하느냐 얘기를 합니다. 완전한 그 완전한 하나님의 하나님처럼 완전한 그 완전함이 아니라 천사로서 완전한 겁니다. 사람은 사람으로서 완전한 것처럼 천사는 천사로서 완전한 겁니다. 개는 개로서 완전해야 돼요. 말은 말로서 완전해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한 마리가 두 마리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큰 어미말에서 태어났는데요. 아빠도 엄마도 어미, 큰 어미말이에요. 제, 어, 제 어깨 머리 위로 올라가는 큰 말입니다. 근데 새끼를 태어났는데 보니까 강아지만 해. 새빠도 큰 것만 해. 근데 그게 얼마나 비싼지 모릅니다. 그렇게 태어났는데 그게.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루시엘은 자기 아름다움에 도취돼서, 영화로움에 도취돼서, 완전함에 도취돼서 타락합니다. 우리도 조금 모자르는 게 나아요. 모자르는 게 나아요. 저기 현대백화점 거기에서 일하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인데요. 간데 한 아이들 초등, 중등 뭐 이렇게 있는 애들하고 엄마 아빠가 가는데 그러더래요. 엄마가 롤렉스 그거 별로더라. 나 사줘, 이거 사줬는데 그 롤렉스 그거 별로인 것 같아.
<laughs> 초등학생이 롤렉스 시계를 차고서 나 그거 별로인 것 같아. 이번에 뭐 나오는데 그거 사줘. 그러더래요. 그게 일억 원짜리더래요. 시계, 시계 하나가. 초등학생이 시계를 일억 원짜리를 차면서 그거 사달라고 그런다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자괴감을 얻었대. 자기는. 거기서 일하는 그 일하는 사람이 너무 자괴감을 얻어서 막 거의 실족했다고 그런 표현을 하는 걸 봤습니다. 처음에는 완전했다가 나중에 타락합니다. 본래 지음받았을 때 온전하지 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변화가 옵니다. 타락을 합니다. 자기가 완전한 자요, 훌륭한 자요, 내가 아주 천사들 중에 으뜸가는 자처럼 완전함에 속아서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대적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 교만이요. 교만이 한번 따라하면 교만은 범죄케 한다. 명심하셔야 합니다. 교만이 사람을 범죄케 하는 거예요. 마귀가 교만이 하나님을 대적해서 범죄케 한 것처럼 사람도 교만하면 하나님을 대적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고 절대적으로 완전하시지만 피조물은 불완전합니다. 약점이 많아요. 연약함이 많아요. 피조물이 완전하다는 것은요, 피조물로서 완전한 겁니다. 사는 영으로서 완전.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사는 영으로서 완전하다.
사는 영으로서 완전하다.
이 소리는 살려주는 이에 살려주는 영이 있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이에요. 이게 겸손의 고백이거든요. 결코 절대적으로 인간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피조물은 완전할 수 없습니다. 살려주는 이의 영, 살려주는 영이 있지 않냐면 사는 영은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을 섬기던 루시엘이 갑자기, 갑자기 그럽니다. 내가 하나님께 돌리던 영광을 내가 취할 거야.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합당하게 돌려야 할 영광을 자기가 취하는 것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요. 그 생각으로 인하여 저주와 재앙이 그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 때문에 그 밑에 있는 부하들 전체가 다 타락해버리는 겁니다. 목사 하나가 타락하니까, 교주 하나가 타락하니까 그 밑에 있는 모든 영혼들이 다 타락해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루시엘은 그럽니다. 하나님을 섬길 필요가 있어? 나도 하나님 될 수 있어. 이게 이제 마귀의 그 타락의 양상이기도 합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 되고, 되겠다고 스-, 결심한 것. 이것을 그대로 지금 한국의 교주들, 신천지를 비롯해서 많은 교주들이 그따구 짓을 합니다. 천사에게든 사람에게든 배타적인 의지가 있어요. 의지가 수용성 의지가 있고 배타적인 의지가 있어요.
수용성 의지는 뭐냐면 말씀에 수용하는 겁니다. 배타적인 것은 수용성을 도와주려고 가지고 있는 그 권리예요. 창조될 때 수용성과 배타성을 전체를 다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창조하시고 천사를 창조했습니다. 스스로 순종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스스로 그 말씀을 배타할 수 있는 권리가 스스로에게 있어요. 그 대신 그 권리를 사용하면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순종하는 의지를 사용하면 그 순종하는 의지로 말미암아 영생이 보장되어 있고, 배타하는 그 의지를 가지고 말씀을 배타하면 그 배타함으로 인하여 그 형벌로 인하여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기 권리로 타, 타, 타락해서 하나님과 분리가 됩니다. 자기 권리니까. 타락하면 분리되는 거예요. 여기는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의지로 배타하면 자기 권리로 배타한 거거든요. 하나님 그 권리에 대해 손 안 대요. 의지는 하나님의 것이었는데 인생들에게 주고 천사에게 준다면은 손 안 댑니다. 그 권리로 축복받든지 그 권리로 저주받든지 자기 스스로 멸망을 자초, 자초해서 하나님을 반역, 반역하는 그 순간에 이제 반역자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데도 나도 하나님 될 수 있다. 천사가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살려 작정했기에 그걸 사단이라고 표현합니다. 반역자, 쿠데타 일으킨 자, 이런 표현입니다. 그는요, 하나님의 유일하심에 도전하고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부정합니다. 이게 가장 큰 죄악이에요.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뭐냐? 사람들에게서 인생들, 사는 영의 가장 큰 죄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유일하심에 도전하는 거예요. 루시엘이 거느렸던 많은 천사들도 대장 잘못 만나서 반역자로 따라 함께 반역해버립니다. 그래서 세상에 공중권세 잡은 자 아래 그의 사자들, 이게 전부 다 그의 타락한 자들입니다. 타락한 반역한 반역자의 세계, 반역자의 왕국이 생겨난 것이 이 음부의 우주입니다. 그 타락한 모습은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부정합니다. 유일하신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이 내게 있지 말지니 라는 십계명의 제일 계명을 범한 건데요. 여러분, 십계명의 제일 계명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나 외에 다른 신이 신들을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한 이유가 뭐냐, 뭐냐면 마귀와 사단의 유혹을 받지 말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절대로 너희들 사단의 유혹받지 마라. 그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피조물인 자신을 신격화합니다. 마귀는 하와에게 내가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 될까봐 하나님이 너 이거 먹지 말라는 거야. 누구든지 하나님 될 수. 이게 세계의 지금 흐름입니다. 지금 자유주의, 극자유주의. 지금 미국이든 어디든 어느 지역 가면 자기가 돈을 터득하면 하나님 될 수 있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저 인도 뭐 이런 데 가서 가면 그 영지주의에 막 많이 묶여가지고요. 하나님 될 수 있다. 너도. 유일하신 하나님을 부정합니다. 네가 하나님인데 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나가 이러는 거죠. 선악과를 먹게 함으로 유일하신 하나님을 부정할 뿐만 아니라 먹으면 너도 하나님의 나여. 조물주를 신격화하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둘째 계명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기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 한 겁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 되려는 것. 가장 어리석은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저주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모든 것들을 부정하는 겁니다. 재앙이 따르는 죄라 할지라도, 율법의 그 윤리도덕적인 죄라 할지라도 모든 죄는 회개함으로, 회개함과 동시에 그 재앙이 멈춰요. 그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신약시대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만은 영원히 죄 없다. 영원히 죄 없다. 입으로라도 말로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으면 안 됩니다. 죄 없다 하지 않는다 했어요. 끝까지 묻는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하나님의 환경을 의미하는 하나님의 안식을 혼돈시킵니다. 그 에덴 동산, 동산을 혼돈시켜버리죠. 사단이 하늘에서 하나님을 반역함으로 하나님이 그를 내어 쫓아 가두셨어요. 흑암에 가두셨는데요. 영원한 결박으로 가둬, 가둬버리십니다. 얼마나 미웠으면 영원한 결박으로 가뒀을까? 만약에 하나님이 사단을 가만 가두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그 나라 하늘을 하나님 홀, 혼돈시켰을 것입니다. 어렵히지, 어렵히지 못하도록 그 하나님의 안식을 어지럽히지 않도록 궁창이라는 울 안에 그냥 가둬서 그 안에서 제한된 생활해라. 네가 그 의지를 사용한 거에 대해서 주인이 오셔서 상 주든 벌 주든 그거는 그거는 주인이 할 일이고, 너는 여기 이 하늘 여기 혼돈시키지 마. 하나님의 하늘 혼돈시키지 마. 네가 아름다운 거 알아. 네가 완전한 거 알아. 근데 그거는 주인이신 그분이 오셔서 상 줄지 벌 줄지는 그분이 할 거니까 여기는 하지 마라. 그래 영원한 결박으로 가둬서 내버려.
처음부터 동일하게 여러분 요거 그대로 우리 타락하는 영적, 신약 시대는 전부 다 영적으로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영적으로 봐야 되는데 이 세대에 그대로 대입해 보세요. 대입, 그대로 대입해 보세요. 유명한 목사님을 통해서 이단들이 많이 나온 거 아세요, 여러분들? 유명한 그 목사님들. 우리는 영적인 거성. 여러분 신천, 저 신천지도 그렇지만 저기 용문산에 있던 유명한 어떤 목사님을 통해서 박태산 나왔지. 또 저기 저 뭐죠? 그 저 저 저기 미국에서 유명한 총, 총기 사업 해가지고 돈 많이 번 미국에 공동 결혼식 하는 데 있잖아요. 합동 결혼식 하는데 통일교 이 두 교단이요. 누구 제자인 줄 아십니까? 용문산 유명한 목사님 제자입니다. 목사님 제자 중에 신천지에서 그걸 배우고 신천지에 그대로 사는 사람 수두룩합니다. 지금 신천지 가가지고 그 강의 전 내용 자세히 들어보면 여러분 거기 똑같습니다. 아무개 목사님 강의가 똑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일 번서부터 십 계명 중에 사 계명을 그대로 우리 현실, 인간 사회 그대로 딱 투영해보면 딱 나오, 답이 나와요. 답이. 답이 나와요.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평생 해야 할 일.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통해서 존귀케 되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통해서 존귀케 되시옵소서.
예수 이름이 존귀케 되는 것이 여러분의 신앙의 목적이 되어야 돼요. 나는 조금 가난한 것이 더 감사한 것 같아요. 문이 물질이 많아서 막 주일 진짜 많이 하길 원해요. 그렇지만 돈이 조금 없어서 좀 약간 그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돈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 모른다 할까봐, 할까봐. 신약의 구약의 어떤 시, 시인이 얘기합니다. 하나님, 내, 내 평생에 소원이 있습니다. 돈이, 돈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두렵고, 돈이 너무 없어서 남의 것 훔치다가 하나님의 영광 가릴까 두렵사오니, 너무 부하게도 마시고 너무 가난하게도 마시옵소서 한 기도 제목을 저는 늘 하고 있습니다. 돈이 너무 많아서 향락과 쾌락을 쫓아갈까봐 두렵고, 돈이 너무 없어서 남의 것 훔치다가 하나님의 이름 그 걸려서 하나님의 이름 모욕할까봐 겁, 겁나오니 하나님 이리도 말고 저리지 부하게도 말고 가난하게도 마시옵소서. 러시아 사람들이 들어왔다가 막 이곳저곳에서 막 훔쳐가지고 튀었어. 몇 시간 만에 잡혔게요? 다섯 시간 만에 딱 잡혔어. 다섯 시간 만에. 딱 다섯 시간 만에.
지가 핸드폰 훔치고 뭐 지갑 훔치고 뭐 훔치고 해도 해가지고 이제 러시아로 가려고 그래 딱 잡혔어요. 우리는 카메라 때문에 안 돼. 카메라 때문에. 카메라 보면 그 동선이 다 나와. 우리는요, 평생 해야 할 일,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분별하세요. 계속 몇 번 설교를 통해서 말씀드렸어요. 분별해야 된다. 영적으로 분별해야 된다. 너무 영적 영적 해서 이게 문제가 되지만 그래도 분별해야 돼요. 분별해서 이것이 원수마귀 귀신 사단의 그 배경인지 아니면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이 일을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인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능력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자녀의 권세 주셨어요. 예수 이름과 예수의 공로가 내 영혼의 능력이요, 내 영혼의 이적이요, 내 영혼의 표적이요, 내 영혼의 거룩함일진데 우리 올 한 해 진정 원하는 것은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예수 이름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영광을 존귀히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자, 신령한 자, 생명이 넘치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케 되시옵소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시옵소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